새벽까지 밤잠 설치고 눈 비비면서 경기 보셨을 분들 완전히 막 팅팅 불어있는데, 야, 오늘 경기가 정말 인상 깊은 이유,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가 저는 개인적으로 소름이 돋는데 이거는 참 의미 부여할 만하다. 주옥 같은 인터뷰 한번 리뷰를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 D 영알남.
경기의 내용적인 부분보다도 우리 손흥민 선수 개인 커리어에서 큰 의미가 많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No, I mean, I was calm. I uh, try to practice every day, every single day after training. So, yeah, I mean, I scored probably my first uh, penalty in my my Tottenham career.
이게 진짜 대박인 거죠. 아무한테도 말 안 했고 사실상 이런 얘기는 최초로 하는 것 같아요. 원래 예전부터 손흥민 선수가 유일한 단점으로 지적받던 것 중 하나가 페널티킥의 성공률입니다. 유난히 약하다, 그런 평가를 받았었는데 오늘 모든 걸 종결해버린 거예요. 이전 인터뷰에서 찾을 수 없었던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I was calm. I uh, try to practice every day, every single day after training. So,
practice는 기본적으로 뭐 훈련, 연습 이런 식으로 외우시는 분들 많겠지만 원래 십오 세기 영어에서 practice라는 게 carry out, 뭔가 하는 거 실질적으로. 그래서 practice라 그러면 실질적으로 내가 carry out, 뭔가 해내는 거기 때문에 연습하다라는 게 되는 거고요. 이게 이제 접미사로서 형용사형이 되면 practical, 실제적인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뭔가 이렇게 작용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실용적인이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아, 물론 이 모든 것들은 영알남의 영어의 진실에 나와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so yeah, I mean, it was two two. I was, of course, uh, when you step uh, uh, before the penalty, you're a little bit nervous, but, but I mean, I was uh, very, very confident because I practiced it so many times, and I mean, I hit, uh, I hit well, and yeah, very, very happy to, to, to bounce back this, uh, this game.
이전 인터뷰와 또 달랐던 거 여러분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손흥민 선수의 영어를 통해서 우리가 분석할 수 있는 내면의 깊은 이데올로기가 뭐였었냐면 나보다는 us, 자기가 속한 공동체, 집단을 먼저 의식하는 그런 언어적 의도가 담겨있다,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기존에 보여주셨던 공동체적인 언어 사용이 전혀 없습니다.
I was, uh, very, very confident because I practiced it so many times, and I mean, I hit well, and
그냥 다 나예요, 나. 나. 그리고 계속해서 여기서 보이시는 게 I mean, I mean, I mean. 아, 그러니까 내 말은요. 아, 그러니까 내 의미는 이 얘기잖아요.
yeah, I mean, I mean, I mean, I mean, but I mean, I mean, I mean, I mean, I mean, yeah, I mean, I mean, I mean,
자, 역시나 영알남의 영어의 진실에서 mean에 대해서 제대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쓰신 단어를 설명 그대로 읽어볼게요. mean의 그림은 의도가 있는 그림이다. 의도가 있다는 건 목적이 있다는 말이기도 하다. 손흥민 선수가 지금 사용한 I mean, 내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하려는 말에 계속 의도를 말하고 싶은데 남에게 말하지 않고 끙끙대던 그런 것들이 있는데 오늘 내가 다 털어놓겠다, 다 얘기하겠다. 오늘만큼은 남 얘기, 집단 얘기보다 내 얘기를 하겠다라는 언어적 의도가 담겨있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놀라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초이기도 하니까요.
three two. I mean, it's a, it's a A lot of means for, for us.
자, 여기도 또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앞에선 다 자기 얘기하고 페널티킥 맨날 연습했다, 이건 진짜 자신 있었다, 내가 이제 벼르고 있었다, 약간 요런 의도를 보여주다가 I mean, 내 의도는, 내 목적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three two. I mean, it's a, it's a lot of means for, for us.
우리한테 이것이 바로 많은 의미가 있다. 오늘만큼은 나의 공이다 라는 이거를 좀 어필하고 싶었던 손흥민 선수의 깊은 내면의 의도가 있지 않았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 알 수 있는 손흥민 선수의 캐릭터는 남에게는 무척 관대하지만 자기 스스로에게는 대단히 엄격한 잣대를 가지고 있는 약간 그런 캐릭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조금 멀리 나간다면 이런 게 진짜 리더로서의 필수 덕목 중 하나다 라고 제 생각도 있지만 여기 여기 군주론 여기서도 비슷한 얘기가 나오기도 하더라고. 어떻게 보면 손흥민 선수 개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골칫덩어리이자 숙제라고 생각했을 수 있는 페널티킥. 그 페널티킥을 극복했고 그것이 바로 결승골로 이어졌다는 점. 오늘 경기는 토트넘 선수들, 그 토트넘 집단에게도 많은 의미가 있겠지만 무엇보다 또한 사실상 최초로 자기의 이야기를, 자기의 의도를 아낌없이 풀어내고 싶었던 손흥민 선수 개인에게도 많은 의미가 있었던 경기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리고 제가 구독 멘트 처음 해보는데 영상이 좋으셨다면 알람 설정까지는 뭐, 음, 그거는 이제 사실 이제 우러 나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영상에 대한 좋아요 버튼과 신뢰가 되지 않는다면 구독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What's the trick? I wish I knew. I'm so done with thinking through all the things I could have been. And I know you wonder too. All it takes is that one look you do, and I run right back to you. You cross the line, and it's time.